오늘 정월 대보름을 맞아 전통 행사의 하나인 달집 태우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달력에는 양력과 음력이 있어요. 그런데 농사를 주로 지었던 우리 조상들은 음력을 사용했습니다. 오늘은 새해 처음으로 보름달이 떠오르는 음력 일월 십오일입니다. 그래서 정월 대보름이라고도 우리가 하는 겁니다. 달님의 집, 바로 이게 달님의 집입니다. 줄여서 달집이라고도 말합니다. 이 저녁에 달집 태우기 행사를 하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려는 이 달집 태우기 행사는 달집을 태우면서 애구를 쫓아내고 풍년이 들고 가족의 안녕 등 새해 소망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원했던 우리 조상들의 신앙과 생활 문화가 배어있는 세시풍속입니다. 여러분들은 박수로 호응해 주세요. 아, 아, 아주 환상적입니다. 네. 달궁질할 어린이를 좀 선정하겠습니다. 두만강 건너의 넓은 땅을 차지하셨던 정복왕이신 고구려의 십구 대 임금님은 누구일까요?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고... 아, 네, 여기 서 계세요. 아이고, 이게 달궁입니다. 달궁입니다. 빼세요. 자, 자기 자리에 빨리 서세요. 그리고 네. 자기 소원을 소리내서 외치세요. 시작. 네. 아, 잘한다. 네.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질 거예요. 아, 잘합니다. 네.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저 방법을 한번 높이 들어주세요. 하늘 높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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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따라해주세요. 둘, 셋, 비켜주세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공연단에 맞춰 박수 쳐주세요. 네. 어, 참여. 자, 여기 참여하십시오. 네. 참여하세요. 네. <laughs> 땅땅 따당 따다다 땅땅 따당 따다다 땅땅 따당 따다다. 아유, 좋습니다. 네. 산불 감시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